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에 오심을 축복합니다. 기쁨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 저희들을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저희들을 세우고 주님의 말씀으로 거룩한 믿음의 삶 승리하며 나아가는 <laughs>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성령님 저희와 함께 하셔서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나눌 때 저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깨달은 말씀 생명의 양식으로 삼아 그 말씀 따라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에 많은 위기와 역경과 아픔과 고난이 있지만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분별하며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길을 선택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오늘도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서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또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는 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가르치고 그들에게 어, 전한 이러한 예, 말씀에 따라서 그들이 살아가는 그러한 어, 거룩한 삶에 대한 초청, 그리고 지금 살아가고 있는 그 삶에 대한 격려, 그리고 어, 그들이 살아갈 때 무엇을 추구해야 하는지에 관해서 말씀합니다. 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자, 이들에게 바울과 아, 또 그와 함께한 자들이 이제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권면합니다. 무엇을 권면합니까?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서 배웠으니. 자, 바울은 이들을 잘 가르쳤어요. 그래서 성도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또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인지를 그들을 잘 가르쳤다는 거예요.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힘쓰라. 지금 너희가 살아가고 있는 그 삶이 우리가 <clears throat> 가르쳐준 그대로 지금 살고 있는 것이 아니냐. 그러므로 더욱 많이 힘쓰라. 지금 하는 것처럼 또 더 힘써서 그렇게 말씀에 순종하라. 배운 바대로 행하라 <clears throat> 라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바울은 예수의 이름으로 가르쳤어요. 예수 이름으로 그들에게 가르친 그 모든 것, 그것을 너희가 다 알고 있지 않느냐. 그러면서 다시금 바울이 그들을 가르쳤던 것 가운데 정말 중요한 핵심적인 것을 다시금 떠올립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삼 절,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자, 하나님께서 정말로 그들에게 기대하시고 원하시는 가장 중요한 뜻은 그들이 거룩하게 사는 거예요. 거룩함. 그래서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은 어, 그들의 존재의 거룩함을 의미하는데 어, 이것은 자연스럽게 그들의 행동의 거룩함과 연결이 되죠. 그러니까 삶이 거룩하지 않고 거룩한 존재일 수는 없어요. 또한 거룩한 존재이기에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거룩함. 하나님이 이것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어떻게 합니까? 곧 음란을 버려라. <clears throat> 그들 가운데 있는 그런 음행을 다 버려야 한다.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 대할 줄 알고, 또한 그들의 삶에 있어서 특별히 여기서는 부부 사이에 아내를 대할 때 어떻게 하라고요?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아내를 대하라. 사도 바울은 부부가 존중 아닌 그러한 관계가 되기를 가르쳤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부부가 관계가 세워지기를 기대하였던 것이죠. 음란을 버리라고 한 것은 부부와 가정에서도 모든 하나님의 원하심을 따르고 인간적 욕망과 탐욕을 따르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또한 여기서 부부를 말한 것은 일상을 포함하는 것임을 또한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는 삶은 구별된 삶이에요. 따라서 오 절처럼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고 복음을 알고 복음을 믿는 우리는 이방인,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는 다르다는 거죠. 구별된 것이에요. 무엇이 구별됐어요? 삶이 구별됐어요. 어떻게 삶이 구별돼요? 진리의 복음을 배웠기 때문에 다른 존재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하지 말라. 그러면 이방인들의 모습은 뭐였어요? 색욕을 따르는 자들이었어요. 그들이 하는 것처럼 색욕을 따르지 말라. 탐욕을 따르지 말라. 절제하는 삶을 살아라. 또한 이 일에 분수를 넘어 형제를 해하지 말라. 탈선하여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이것은 이방인들이 하는 일이다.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은 길을 벗어난, 이것은 보통 죄라는 개념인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삶의 길을 벗어나서 탈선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지 말라. 색욕을 따르지 말라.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자, 신원하신다라는 것은 주님께서 징벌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배운, 바울로부터 배운 그러한 바른 삶, 거룩한 삶, 영적 삶에 대해서 그것을 따르고 그렇게 살지 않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징벌하신다. 그러므로 탈선하면 안 된다. 벗어나면 안 된다. 경계를 지켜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자, 다시 나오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뭐예요? 거룩하게 하기 위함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은 거룩이다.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저버리는 사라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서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라. 자, 저버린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다는 거예요. 죄에 빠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바울을 통해서 가르쳐 주신 거예요. 따라서 이렇게 저버리는 것은 사람을 저버리는 게 아니다. 바울이 가르쳐 줬는데 그것을 지키지 않는다고 바울을 저버리는 것을 넘어서 무엇이에요? 이것은 그 말씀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이다. 하나님과 등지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버리는 것이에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바울을 통해 그들이 받은 말씀 따라서 거룩한 삶을 지켜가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으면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자, 형제 사랑, 성도들끼리 서로 사랑하는 일에 관해서는 바울이 쓸 게 없다는 거예요. 그들이 잘하고 있다는 거죠. 그들은 정말 형제 사랑에 잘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칭찬하는 겁니다. 너희가 이렇게 잘하고 있으니 내가 이것에 관해서는 너희에게 쓸 게 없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서 너희들이 서로 잘 사랑하는 삶을 살고 있기 때문이다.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이것은 온 마게도냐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그들에게 좋은 소문이 나는 거예요. 아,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저렇게 형제 사랑이 정말 뛰어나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어떻게 해요? 더욱 그렇게 행하고 더욱더 그 일을 잘해라. 하는 것 더 잘하라 라는 것이에요. 또 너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자, 조용히 자기 일을 하라. 자기 일을 하라는 것은 자기 일에 전념하라 라는 뜻이고요. 조용히 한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조용히 한다. 내면의 평안함이에요. 내면의 평안함. 이 내면의 평안함은 어떻게 가능할까요? 하나님의 임재하심 가운데 내면의 평안함. 내면이 평안하다는 것은 복잡하지 않은 거예요. 시끄럽지 않은 거예요. 언제 시끄러워요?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고 탐욕과 온갖 악한 일에 빠지게 될 때 그 마음이 복잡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살지 말자. 조용히 살자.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따라 자기 일에 전념하며 탐욕과 온갖 생각으로 복잡한 삶을 살지 말자라는 것이죠. 또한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일하기를 힘쓰라. 자, 그들 가운데 일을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자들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이런 일은 왜 생기는가 하면 하나님의, 어, 주님의 다시 오심, 재림에 대한 그러한 아주 강한 열망이 있다 보니까 이제 주님이 곧 오실 텐데 무슨 일을 해 라고 하는 것들이 생길 수 있죠. 그래서 주님의 곧 오심을 너무 지나치다, 지나치게 아니면 문자적으로 믿다 보니 곧 오실 텐데 내가 할 일이 뭐야 라고 하는 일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일하기를 힘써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하고, 이것은 외인이라는 것은 이제 이방 사람 아니면 불신자들, 세상 사람들에 대해서 품위 있게 행동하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본이 되고 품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 정말 중요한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잘 믿는다는 것은 세상 속에서 품위 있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일하지 않고 그렇게 주님이 오실 때만 기다리면 어떻게 사느냐? 궁핍해지죠. 그러므로 궁핍하지 않게 하려 합니다. 세상 사람 앞에 품위 있게 살고 아무에게도 신세지지 않는 그러한 궁핍함이 없는 삶을 살라고 어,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성도의 삶이에요. 자, 여기 뭐라고 해요? 조용하게 살아라. 자기 일에 힘써라. 일할 수 있는 대로 일하라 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는데 너무도 당연한 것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것을 바르게 잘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 거룩한 삶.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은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거룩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거룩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이죠. 이것이 신앙의 삶이에요. 신앙생활은 곧 거룩한 삶. 그래서 우리는 성도라 불리는 거죠. 거룩한 사람들, 성도로 불려지는 것이에요. 자, 우리는 거룩한 이란 삶을 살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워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그 뜻에 따라 사는 거잖아요. 따라서 말씀을 잘 알아야 돼요. 말씀 배우기에 힘써야 하는 것이죠. 또 들은 말씀대로 행하기에 힘써야 돼요. 순종하는 것이죠. 행하지 않는 말씀은 우리에게는 아무 영향력이 없는 것이에요. 또한 우리가 일상 가운데 거룩해지는 것이 너무도 중요하다. 일상 가운데 탐욕에 빠지지 않고 욕망에 빠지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죠. 또한 죄를 떠난 삶을 사는 것이에요. 바울은 구체적으로 음행을 버려라, 욕망을 버려라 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칭찬받은 것처럼 형제자매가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 이웃을 사랑하며 사는 것, 더 나아가 모든 순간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사는 것, 조용한 삶으로 표현이 됐죠. 이것이 진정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시게 하는 거룩한 삶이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이 세상 속에서 성도의 품위를 드러내고 생명의 복음을 드러낼 수 있는 삶이 되면 좋겠어요. 이것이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삶, 우리가 이렇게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 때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진정한 성도가 되는 것이죠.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걸음걸음이 주님의 말씀 따라 순종하며 거룩한 삶, 구별된 삶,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아름다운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 저희들의 말과 행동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셔서 선을 넘지 않고 어긋나지 않도록 하나님이 기뻐하실 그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사랑하기에 힘쓰며 말씀 따라 살며 탐욕에 빠지지 아니하며 우리의 품위 있는 삶이 세상 사람들에게 본이 되고 기쁨이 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은혜로 우리의 삶이 거룩하고 또 향기로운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